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집에서 겨울에 자주 끓여 먹는 소고기 뭇국을 소개할게요. 재료도 간단하고 끓이는 법도 어렵지 않아서 누구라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레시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준비한 소고기는 찬물에 이십 분간 담가서 핏물을 빼주세요. 국거리를 준비할 때는 덩어리 고기를 준비하는 것이 좋답니다. 더 맛있고 시원한 국물의 비법이 바로 덩어리거든요. 핏물을 뺀 소고기로 육수를 만들어 볼게요. 생수 이 점 오 리터에 소고기와 대파를 넣고 잡내를 잡아줄 소주도 부어주세요. 처음에는 센 불로 끓여주세요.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은 중약불로 줄이고 뚜껑을 덮어주세요. 이대로 한 시간 동안 푹 끓여줄게요. 한 시간 후 고기가 푹 익었는지 확인해 볼게요. 소고기에 젓가락을 찔러 봤을 때 젓가락이 부드럽게 들어가고 핏물이 나오지 않으면 잘 익은 거랍니다. 끓인 육수를 밤새 베란다에 두었더니 기름이 잘 굳었네요. 위에 뜬 기름만 걷어주면 되겠습니다. 미세한 기름까지 한 번 더 걷어줄게요. 맛있는 겨울무를 준비했어요. 먼저 삼 센티미터 내외의 두께로 무를 썰어줄게요. 썰어보니 무에 살짝 바람이 들었는데요. 이 정도면 국을 끓이는 데는 큰 지장이 없으니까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. 토막낸 무를 나박썰기로 썰어줄게요. 무를 썰 때 두께를 일정하게 해주시면 익는 속도가 같아서 좋답니다. 국을 끓일 때는 대파가 좋은데요. 대파가 없어서 쪽파를 넣어줄게요. 무와 쪽파는 준비가 되었으니까 이제 삶은 고기를 썰어줄게요. 삶은 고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이 등분한 후 고깃결의 반대 방향으로 썰어주세요.
썰은 고기에 양념을 해줄게요. 간마늘과 후추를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세요. 무친 고기는 국의 고명처럼 올려도 되고요. 국물에 넣고 같이 끓여서 드셔도 된답니다. 이제 냄비에 준비한 소고기 육수를 일 리터만 부어주세요. 육수가 끓으면 나박 썰은 무를 넣어주시고요. 국물이 끓으면서 생기는 거품은 걷어주세요. 무가 거의 익었을 때 밑간한 소고기를 넣어주세요. 우리 집 소고기 뭇국은 다른 집보다 물을 많이 넣는 편인데요. 기호에 따라 가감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국간장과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. 썰어둔 파를 넣어주고 한 소끔 끓여주면 소고기 뭇국 완성입니다. 보글보글 뜨끈뜨끈한 소고기 뭇국을 한 그릇 담아볼게요. 물을 듬뿍 넣고 끓인 시원한 소고기 뭇국입니다. 덩어리 고기를 푹 삶아서 육수를 내어 국을 끓이면 고기를 볶아서 끓이는 국보다 훨씬 더 시원한 국물을 맛볼 수 있답니다. 부드러운 소고기와 무의 맛도 보세요. 입맛 없는 날에도 소고기 뭇국에 밥을 말아서 먹으면 밥이 잘 넘어가더라고요. 잘 익은 배추김치와 함께 맛있게 드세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